이 게임 제가 주도하겠습니다.
여기 지금 화려하지.
I'm leader.
아, 너가 왜 점프 마스터야? 얘들아, 우리 구령에 맞춰서 해볼까?
무슨 구령?
아자아자 화이팅.
아자아자 화이팅!
아자아자 화이팅!
점프 천천히 해.
천천히 해.
어.
알았어, 천천히 할게.
요각스 요각스. 아, 뭐해 뭐해!
아이씨. 아, 개새끼야.
가자! 두 바퀴 더!
<laughs>
아, 진짜.
아, 뭐해 우리 <laughs> 정상에 쓰자.
아, 야,
<laughs>
<laughs>
아, 아니, 아, 개새끼야.
전투로 돌아가자.
아, 여기 어디야?
떨어져, 떨어져!
야,
나 쏜다. 야, 여기다. 싸우지 말고, 싹, 새끼야. 뒤, 나 도망가기 전에.
진입, 진입!
진입!
아, 죽었어.
아!
진입합니다.
야, 잡았다. 아, 또 있어, 또 있어, 또 있어. 아, 야, 야, 니가 잡아. 솔직히 나 잡았으니까.
야, 너만 믿는다. 너만 믿는다.
오케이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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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인분씩은 하고 있다는 말이지.
우리 점프 마스터도 설명이 안 되는데 그게.
너 가만히 있어.
아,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.
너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아, 씨.
좋았다.
아, 이거 기세 좋다 오늘.
나 진짜 잡아야 돼. 아!
아, 살려줘야. 내 뒤에 적, 내 뒤에 적.
어, 도망가. 야, 야, 아, 씨발.
나 넌 줄 적인 줄 알고.
아, 뒤져? 뒤지?
이 안에 들어왔어.
오케이, 확인 확인 확인. 야, 진입? 어떻게 할래?
진입, 진입, 진입!
아이, 기다려. 혼자 가지마, 혼자 가지마.
들어가, 들어가! 돌격!
야, 기다려.
돌격!
내가 스나 해줄게.
어, 그래.
저기.
오케이.
오케이. 이거 어떻게 잡았 너 씨발려나. 나 생각보다 잘하는 듯. 아이고.
어, 앞에.
앞에 이 사람 왜 멈춰?
봤잖아, 이거 봤잖아. 야!
가만히 있어야 돼.
<laughs>
미친. 야, 빨리 죽여. 죽이라고, 죽여.
가만히 있어야 돼.
너 그러면 안 보이냐?
아니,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.
아니, 그야 뭘.
아니, 너 그러면 안 보여, 진짜?
<laughs> 이겼다.
예.
맨날 이겼어.
그러니까.
핑 찍지 마. 내가 정한다.
알았어, 알았어.
그래.
Go go go!
<laughs> 어디가, 어디가, 이 새끼야.
<laughs> 여기 존나 많은데?
여기.
뛰어내려, 뛰어내려.
이 새끼.
<laughs>
야야야야.
너무 늦는구만.
야,
10, 9, 8, 7, 6, 5, 4, 3,
야, 이 새끼야. 빨리, 빨리.
뛰어, 뛰어.
2, 1.
오, 살았다, 살았다, 살았다. 이 새끼.
<laughs>
십트롤 새끼네, 이거.